여기 왕관이 조금 지저분했는데 이 한 칸의 모양은 센터의 모양이거든.
예.
그래, 이거를 하고 하면 얘는 이렇게 돼.
그렇지. 그 동그란 거 있잖아요. 저 동그란 거.
이거
예, 그 동그란 게 저 아예 뒤쪽에만 동그랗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 얘는, 그렇지.
얘 저 뒤에다 붙이라고.
얘는 없어지고, 저게 없어지고, 없어지고, 저 동그란 거 감독님 지금 조각해 놓은 거 있잖아.
이거 없어지고.
그게,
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네.
그렇지. 저거 동그란 것만 저 뒤에 붙고, 얘가 없어지면 되는 거지.
얘를 없애고.
예, 걔 없애고,
근데 얘가 또 문제.
어딘가. 걔는 모양 그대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? 그나마?
이렇게.
안 그러면은 그거를 조각을, 이거를 조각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원래는.
그러니까 얘가 여기 가서 붙어야
그렇지. 원래 그렇게 조각이 돼야 되는 거지. 모양이.
그러니까 세 개를 붙이고 했어야 되는데 두 개 붙여가지고 했더니
그렇지. 세 개가 그냥 왕관이 딱 되어버린다. 반원 모양이 딱. 됐구나.
발랐더니 그건 진짜 딱딱해.
촬영이 안 됐구만. 이제 촬영이 되네.
그럼 이거 좀 문사장 와가지고 진짜 그냥 얇게 한번 쑥 뿌리면 그 정도 되더라고.
근데 소품하기에는 이게 낫다니까요.
어.
왜냐면 똥이 안 지고 그냥 바르는 대로 얇게 계속 몇 번씩 발라버리면 되니까.
그러니까 조금 뭐 좀 강하게 해야 될 때는 여러 번 발라가지고 겹치니까 그냥.
더 발라버려야 돼.
그러니까 이렇게 흘러가지고 좀 몽을 맺힌 데 있잖아.
예.
그러면 뭐 손톱으로 다 깨.
유리처럼 단단해지는 거죠.